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오늘 제 옆에 특별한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네시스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제네시스 박님이랑은 투미TV 되게 오랜만에 출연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었는데 직장 다니면서 부동산 투자도 하고 주택임대 사업자도 하고 어, 법인 운영도 하면서 지금은 온라인상에서 제네시스 박이라고 어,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동차가 아니고요. 창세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부동산으로 저는 새로운 좀 삶을 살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 제가 한 사 년 전쯤에 이제 회사 그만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제네시스 박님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하셔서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특히 세금 쪽으로 유명하신 실전 투자자 분이십니다. 요즘 좀 어떻게 지내셨었나요?
네, 어, 요즘에 좀 많이 바빴어요.
어, 그래요?
네, 네, 네.
요즘 세무사님 분들 얘기 들어보면 요즘 한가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오히려 바쁘셨어요?
<laughs> 왜, 왜냐하면 이제, 왜냐하면 저는 이제 세무사는 아니고, 저는 이제 평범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개인인데, 어, 컨텐츠도 만들고 투자도 하고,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좀 책도 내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연초에는 이제 바뀐 세법들이 좀 있다 보니까 외부에서 좀 강의도 좀 와가지고, 어, 바쁘게 지내고 있고, 또 제 물건도 요즘에 좀 정리 좀 하느라고 이제 잔금도 좀 해야 될 것도 있고 가지고 좀 정신 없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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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얘기 언뜻 하셨는데 이번에 출간하셨다면서요?
네. 네. 제가 이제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책을 쓰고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좀 완전 전면 개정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부동산 절세 무작정 따라하기 시리즈, 예, 바로 이 책인데, 요걸 사실 원래 제가 작년에 냈어야 됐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 소장님도 아시겠지만 작년에 엄청 많이 바뀌었잖아요.
맞아요. 최종 일 주택도 사라지고 일식 이 주택 다 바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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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쓰고 있는데 계속 바뀌는 거예요.
아이고.
네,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잠깐 좀 덮어두고 이제 올해는 반드시 좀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올 초에 지금 최근에, 예, 내게 되었습니다.
<laughs> 강연들도 많이 나가시고 또 상담도 진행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세금 물어보시는 분들이 어떤 거 많이 물어보나요?
네네네. 네. 네. 부동산 세금이라는 게 뭐 취득 단계, 보유 단계, 양도 단계 이렇게 전부 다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세 가지 단계가 다 있긴 한데 제, 제일 요즘에 많이 물어보는 게 취득세.
음.
예, 언제 바뀌냐? 어, 혹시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언제 바뀔 것 같아요?
어, 안 그래도 저희 채널에서 한번 다루기는 하긴 했었었는데 안 급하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 왜냐면 실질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규제 지역을 대부분 풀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강남 삼 구랑 용산에 사는 게 아니라고 하면 현재 비규제 지역 살 때는 그냥 이 주, 일 주택자 취득세로 취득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정작 사람들이 관심도도 벗어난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또 국회에서도 관심이 <laughs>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개정은 될까?
네. 네.
약간 반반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증여 같은 경우에도 일부 조정대상 지역 물건이 있는 분들도 있고, 가격이 좀 내려갔을 때 오히려 쌀 때 이렇게 증여해주고 싶은데 취득세가 아직 여전히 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많이 좀 부담 갖고 계시는데, 뭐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뇌피셜인데, 대학원 다니다 보니까 행안부에 근무하신 분도 있고 그런 지자체 공무원분들도 계시는데, 그냥 전반적인 분위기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별로 이렇게 그쪽 분들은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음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최근 들어서 논의가 좀 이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부에서 내뱉은 말 있잖아요.
그럼요.
어, 십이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로 소급 적용해야 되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빠르면 상반기 아니면 하반기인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듣고 흘리세요. 정부가 처음에 했었던 원안대로 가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야당도 계속해서 반대하기엔 좀 힘들 것 같고, 내년 총선이 있으니까. 그리고 정부는 뱉어놓은 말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하는데 약간 절충안으로 가지 않을까. 어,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시행령 개정이 아니라 법을 개정해야 되다 보니까 원래 원안에서 바뀐 케이스도 이미 많잖아요.
예, 예, 세율 자체는 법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대, 대표적으로 종부세 같은 경우도 원래 삼 주택 중과도 아예 다 없애는 걸로 얘기 나오다가 그냥 이 주택 중과만 없애는 쪽으로 가질 않나.
그런 거 많아요. 예. 네. 네, 네. 네.
생애 최초 취득세 감면 같은 경우도 원래는 금액 기준 없었다가 십이억 이하만 해주는 걸로 또 바뀌질 않나.
네. 네.
원래 원안에 후퇴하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발표만 믿고 하기에는 조금 찝찝하다 하신 분들도 많거든요.
네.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물어보는 게 최근에 이제 공시가격이 이제 또 내려갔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도 보유세도 좀 많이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보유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세법 개정안 할 때 칠월 달에 다시 한번 try 할 것 같다.
음,
예, 그 우리 삼 주택 과표 십이억 초과되는 거 이제 중과세율 들어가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try 해가지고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종부세, 취득세 한꺼번에 세트로 묶어서 가지 않겠냐. 예. 예.
개별적으로 막 그냥 이슈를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 분명 여야 합의가 쉽지 않다 보니까 이제 내년에 총선도 있고 한번 세트로 묶어서 취득세 중과도 폐지나 아니면 좀 완화, 종부세 중과도 폐지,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한꺼번에 움직여 볼 것 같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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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강생들 뭐 주변 이야기 듣거나 뭐 이야기 들어보면은 아주 일부이시긴 한데 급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이게 정부의 보도자료를 믿고 이미 매수하신 분이 있어요. <laughs> 몇몇 분들. 그럼 이제 돌려받을까 생각을 하고, 그런데 아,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곧 유월 일일이잖아요.
네네.
바로 재산세, 종부세, 과세 기준일이 이제 또 다가오는데 보유세 관련해서도 많이 물어보고 그러나요?
네. 보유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이제 뉴스에서 나오다 보니까 공시가격 하락됐다.
음.
그러면 이제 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데 저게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체감이 잘 안 오시는 거죠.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이 곧바로 내려가 버리니까 과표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고, 종부세는 거기에 더해서 공제금액이 이제 커졌잖아요.
음.
한 무려 한 십몇 년 동안 바뀌지 않은 공제금액 육억이 이제 드디어 구억으로 올라가고, 일 세대 일 주택 같은 경우에도 십일억에서 십이억으로 올라가니까 여기에 세율까지 좀 줄어드니까 확실하게 내려가는데, 공정시장 가격 비율이 작년 육십 퍼센트였는데 올해 팔십 으로 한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죠. 다시 맞아요.
물론 기재부에서는 논의된 바가 없다고 바-, 보도자료를 냈지만 우리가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제가 몇 번 돌려보니까 팔십으로 올라가더라도 나머지 요소들이 다 내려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좀 내려간다. 세금이 좀 줄어든 건 알겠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물건 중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매도하려고 했는데 어? 보유세가 좀 내려가니까 차라리 좀 더 기다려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아니야, 이번에 그냥 정리하자.
음.
좀 가격 낮춰서, 어, 그러신 분도 계신 것 같고, 어, 차라리 이참에 세대 분리된 자녀한테 증여하자. 이제 간편 받고.
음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유세가 내려가는 거는 여러분들 이제 보유, 매도 전략 반드시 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실제로 상담 오시는 분들 보다 보면 보유세도 낮아졌겠다, 들고 가자, 이 가격에는 못 팔 것 같고, 또 이게 작년 하반기만 하더라도 계속 떨어지는 것 같은 분위기였다가 지금 일월부터 삼월 갑자기 또 주요 지역들부터 또 반등하고 있고 그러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좀 더 가지고 있으면 괜찮아지나 라고 고민들도 많으세요.
네.
이런 관련 질문들도 많이 오나요?
따로 상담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고 이제 우리 수강생들 이제 질문에 대해서 이제 많이 하는데, 대체적으로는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개별 물건들을 좀 다 봐줘야 돼요.
음. 음.
어, 봐줘가지고 이거를 어느 정도로 이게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소장님도 더 잘 아시겠지만 이 취득세, 부유세, 양도세가 다 한 세트로 다 묶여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취득세가 개정이 안 됐지만 시행령을 개정하는 거는 최근에 이월 이십팔일에 했단 말이에요.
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취득세 일시적 주택, 즉 처분 기한을 삼 년으로 늘려버렸단 말이죠. 그럼 내가 종전주택을 못 팔아가지고 팔 퍼센트 신규주택 취득세를 냈는데 이번에 처분 기한이 늘어나니까 이제 고민되는 거예요.
음. 음.
종전주택 내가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팔았는데 잘 계산해 보면은 신규주택 취득세 팔 퍼센트가 아니라 기본세율 되면 몇천 돌려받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많이 계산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종전주택 팔 때 아, 이게 나중에 오를 것 같다 그러면은 좀 더 기다려 보거나 아니면은 세대분리 된 자녀한테 넘겨주면은 취득세도 돌려받고 나중에 그거 받은 자녀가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시세차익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다 같이 종합적으로 보셔야 되겠죠.
우리가 뭐 세금이라고 말하긴 했지만 막상 상담 오다 보면 세금 상담이고 부동산 상담이고 이게 막 혼합돼서 <laughs>
네네. 네. 네. 아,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정말 중요한 거 짚어주셨는데 결국에는 이 절세도 이 투자, 그 자산 가치, 해당 물건에 대한 이걸 다 고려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같이 엮여 있어요. 이걸 절대 따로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취득세 얘기했고 보유세 얘기했어요.
네. 네네.
마지막 남은 게 양도세인데, 양도세 관련해서도 결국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팔고 싶지 않아도 또 요즘 상급지 가격들이 많이 빠졌잖아요.
양도세. 네. 네.
갈아타기도 많이 물어보지 않아요?
네네네. 그렇죠. 갈아타기는 이제 뭐 항상 물어보는 그런 건데, 실제 제가 저번에 했던 상담했던 케이스인데, 이분이 이제 물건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다 처분하고 상급지로 갈아타고 싶다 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는 너무 거래 비용이 많이 나올 수 있고 안 팔릴 수 있으니까 일단은 좀 참아보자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분이 가려고 하는 곳이 명확하게 있더라고요.
음.
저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적극적으로 해보라고 해요. 근데 마침 다행히 그 물건들이 시기가 좀 몰려 있어가지고 한꺼번에 팔 수 있겠더라고요. 그럼 우리 한꺼번에 동일 연도에 팔면 합산과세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더해가지고. 그런데 참 이분이 너무 안타까운 게, 내가 그 물건들을 다 보니까 한 템포씩 다 늦게 들어갔어.
아.
<laughs> 한 템포씩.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거예요. 아예 늦게 들어가면 이거 빨리 처분하자. 아니면 같이 들어갔거나 일찍 들어갔으면 조금 좀 빨리 할 수가 있었는데 애매했어. 그런데 저는 그분의 어떤 그 다음 넥스트 스텝이 명확히 있었다라는 거를 좀 높이 사가지고 참 플랜 한번 짜줬거든요. 계산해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플러스 예를 들어서 삼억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오천 있잖아요. 음. 두 개 더하면 이억 오천이잖아요. 음. 맞죠? 그럼 이억 오천에 대해서 이제 세금이 나와요. 팔천, 구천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오천 이게 팔릴까 안 팔릴까? 안 팔려요.
아.
잘 안 팔려요. 지금 이거 플러스 삼억 이것도 잘 안 팔려요. 잘못하면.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오천인데 여기서 더 낮춰요. 예를 들어서 물론 눈물이 앞을 가리지만 마이너스 일억 해볼까요?
음. 음.
오천 더 내려서. 자, 그럼 마이너스 일억 플러스 삼억이니까 중간에 덮치면 이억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얘가 거의 한 육천, 오천까지 떨어지더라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내가 오천을 더 낮췄지만 이로 인해서 세금이 한 삼천 정도가, 이천 정도가 줄어들어 버려요. 어, 그러면은 나는 실제 얼마를 낮춘 거예요? 칠, 이천에서 삼천 정도 더 내가 낮춘 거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하고 나서 내가 두 개를 처분하고 다음에 할 내가 뭐가 있다.
주식을 하시든 <laughs> 코인을 하시든 상급지로 가시든 어, 그 넥스트 계획이 있다 그러시면 그것도 해볼 만하다는 거예요.
양도 차익이 있다라고 하면 그만큼 양도세가 줄어드는 부분들도 있는 거고, 근데 극단적으로 나갔을 때 양도차 손이 있다 하더라도 동시에 당해년도 판다라고 하면 상계 처리가 또 가능할 수 있으니까 과표가 또 합산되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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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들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갈 수도 있다.
네, 네.
미개정 이슈가 아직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사실 정부 발표 보다 보면 앞서서 뭐 지방세 개정안 얘기 나왔던 것처럼 양도세도 단기 양도세를 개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요즘 국토부가 조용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기재부도 조용하고.
취득세도 마찬가지고 종부세도 그렇고 세율이기 때문에 관련 법을 바꿔야 되는데 이제 다 똑같은, 어, 거고 이 여당과 야당이 바라보는 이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사실 이 년 미만 단기 세율은 좀 뭐랄까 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특히 분양권 같은 경우에 지금 분양권 전매 제한 풀렸잖아요.
그렇죠.
그랬는데 이게 내가 거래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너무 지금 양도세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분양권은 특히 일 년 넘어가도 육십육 퍼센트의 단일세율로 때려버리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우리 일 년 미만 칠십칠, 그리고 일 년 넘어도 육십육, 등기 칠 때까지 육십육인데 분양권 같은 경우가 우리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실거주를 좀 알아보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전매 제한 풀리는 거랑 단기 양도세율 개정을 좀 빨리 되면 좋겠다. 근데 하나는 됐단 말이죠. 근데 단기 양도세율 하는 거는 좀 국회에서도 좀 큰 틀에서 좀 봐주셔서 빨리 좀 협조를 해주면 좋겠다.
음.
예, 제 생각입니다.
투미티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지금 전매금지 얘기가 나온 김에 분양권 전매는 풀리긴 했지만 실거주 의무는 아직 개정이 안 됐거든요.
네. 네네.
이건 또 법 개정 사항이다 보니까 실거주 의무를 만약에 못했다.
네네.
제가 벌칙 규정 한번 보다 보니까 극단적으로는 징역살이도 할 수 있는 규정이 있더라고요. 거래는 할 수 있지만 실거주 의무는 아직도 있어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사항이거든요. 정말 꼼꼼하게 돌돌도 들겨 봐야 된다 라는 말씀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관련해서 쭉 간단하게 짚어주셨는데 추가적으로 또 많이 물어보는 세금이 또 있나요?
세금이라기보다는 이제 테마.
음.
어, 그리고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거. 지금 이 분기에 예정되어 있는, 지금 본데 벌써 사월 중순이 넘어갔어요. 그렇죠? <laughs> 아까 말씀하신 어디 부서가 좀 일이 늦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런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택임대사업자 아파트 신규 등록 허용하는 거. 그리고 이제 신규 등록 허용하고 인센티브 복원하는 거.
음.
이천십팔 년 구일삼 이후에 이제 정확하게는 구월 십사일이죠. 일 주택 상태에서 취득을 해버리면은 혜택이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인센티브도 복원하고 아파트도 등록 허용하겠다고 했는데 아직 나와 있는 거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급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내가 지금이라도 좀 등록을 해가지고 좀 종부세도 피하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겠다. 나온 거 보고 하도 늦지 않다.
음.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이제 물론 나와 봐야 되는데 그동안 했던 거를 보고 정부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안들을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메리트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의무임대기간 십 년이 너무 길어요. 자, 그리고 의무임대기간 십 년이 너무 긴 상태에서 내가 백 번 양보해서 종부세도 줄이고 내가 등록을 했다 쳤을 때 사실 여러분들이 나중에 혜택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종부세하고 양도세거든요. 근데 종부세는 된다고 하더라도 양도세 부분에 있어서 메리트가 없어요. 왜냐하면 양도세 중과 배제인데 대부분 비조정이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양도세 중과가 사실 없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십 년 후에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게다가 이렇게 장기로 보유했을 때 과거에 조특법에 있었던 장특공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게 부활되는데 이거 없어요 지금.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부활되는지도 봐야 돼요. 근데 그거 없는 상태에서 하면은 종부세만 좀 혜택 볼 수도 있고, 백 번 양보해서 내가 종부세 혜택을 보려고 했는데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가 육억 넘었다. 나름 고가주택. 어, 그러면 이거 혜택 없어요. 그럼 혜택을 하나도 못 받고 내가 십 년 묶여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돼요.
혜택 나오겠지 생각하면서 미리 등록하는 거는 절대 안 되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개정되는지 확인하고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든가 말든가 그때 판단을 해야 된다.
네네네. 아, 절대 안. 네네네. 네. 예. 약간 극단적으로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월 일일이 보유세 과세 기준일이잖아요.
음.
근데 지금 정부에서는 이 분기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유월 말까지잖아요.
음.
그럼 내가 이거 늦게 들어가면 이거 혜택을 못 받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전에 등록을 하고 삼 개월 안에 취소가 되거든요.
음. 아,
예, 예전에 일 개월이었는데, 예, 그런데 아, 이게 우리가 이제 뭐 우리 뭐 홈쇼핑도 그렇고 물건 파는 것도 그렇고 일단 어떻게 해요?
과태료가 안 나오니까.
파는 사람들이 일단 발을 담그게 하잖아요.
아.
조심하자는 겁니다. 제 말은. 보유세 말씀드렸잖아요. 올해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올해 보유세는 한번 맞으세요. 차라리.
음.
어, 아프더라도 저도 작년에 아프게 많이 맞았거든요. 근데 한번 맞으시고 등록하는 거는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된다.
사실 지금 임대사업자 제도는 그냥 뭐 아무런 혜택이 없는 깡통 임대사업자다라고 저희 세무사님 모셔서도 한번 영상 찍은 적도 있었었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네. 네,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저희야 뭐 그런 식으로는 안 하지만 막 그냥 어디 뭐 부동산 갔더니 지금 아직도 임대사업자 제도가 어마어마하게 혜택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사세요 얘기하고, 뭐 특히 분양하는 데서 그렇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아, 진짜 조심해야 돼요. 네, 네, 네. 분양하는 거에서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거 뭔지 아세요?
취득세 혜택이 있다 하면서 막 음, 음, 음.
육십에서 팔십오짜리 오십 퍼센트 감면했다고. 근데 이십 퍼센트 등록해야 돼, 그거. 스무 개 등록해야 돼.
그 임대사업자 어디서 좋다라고 들었던데, 아니면 또 이제 또 혜택이 또 부활한다라는 기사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안 된다.
네네.
어, 면밀하게 검토해 보시고 세무 전문가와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나와서 괜찮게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나오겠습니다. 네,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예, 괜찮다.
네.
등록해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 우리 제네시스 박님 한번 또 모셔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안 나오면 안 괜찮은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아, <laughs> 아주, 아주 정확한 방송.
네. 예, 예, 끝, 예. <laughs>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많이 물어보는 테마가 있는데, 제가 이제 올해 좀 아까 바빠졌다 그랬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이제 올해 좀 약간 여러분들하고 좀 많이 만나고 싶어서 엔데믹이고 그러니까 이제 오프라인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월 주제를 달리 해가지고 오프라인 이렇게 모임을 좀 하고 있는데 일월 달은 개정세법, 이월 달은 양도세, 양도세만 하루 종일.
음. 음.
그리고 삼월 달은 제가 법인 사업자를 했거든요. 소장님 보시기에는 아까 세 가지 테마 중에서 어떤 게 사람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양도세를 가장 궁금해하지 않을까요?
그게 좀 약간 일반적이니까 그렇죠. 놀랍게도 법인 사업자가 제일 많았어요. 세 번째 또.
아, 그래요?
예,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서 어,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왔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첫 번째는 아, 그래도 좀 지금 많이 힘들잖아요. 부동산 시장이. 이런 상황에서도 좀 뭔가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거 하나. 두 번째는 어, 좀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법인 사업자를 만들어 놓고 제대로 활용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법인을 내가 해가지고 주택을 취득을 했는데 종부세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근데 안 팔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현재 상태에서 법인 사업자로 신규 주택 취득하는 걸 좀 말리고 싶다. 음. 계산을 다 해봤는데 수익률이 안 나와요. 그리고 단기간에 어느 정도 급격하게 올라줘야 되는데 지금 전국을 어디를 보더라도 그런 시장은 좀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나마 한다면 일억 이하짜리 있죠. 기준시가 일억 이하짜리.
음.
손해 안 볼 생각으로만 하세요. 만약에 한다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그냥 한번 경험 쌓아보겠다. 그런데 내가 손해는 안 보고 여기서 큰 이익은 내가 바라지도 않는다. 그러신 분 하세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면 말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남는 게 많이 없어요.
지금 현재 법인 규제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법인 취득세 십이 점 사 퍼센트잖아요.
네. 네, 네, 네.
일단은 취득세만 몇 천에서 심하면 억 단위가 나올 수 있. 일단 사는 것 자체가 문제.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셨던 게 그나마 한다라고 하면 가볍게 공시가 일억 이하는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니까 법인 같은 경우는 단기 양도세율이 원래 맨 처음에 도입한다 하다가 도입이 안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법인세율만 납부하면서 뭐 움직여 본다든가. 두 번째로는 법인 같은 경우는 종부세를 단일세율로 최고세율을 때려버리잖아요.
네.
종부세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겸사겸사 공시가 일억 이하는 뭐 종부세를 낸다 하더라도 얼마 안 내니까 약간 그런 취지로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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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주문하고 싶은 게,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이 절세도 약간 역발상을 해요.
음.
역발상을. 법인 같은 경우에 수익률이 안 나오는 가장 첫 번째가 아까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그런 취득세거든요. 그리고 취득세를 내가 버텨서 낸다고 하더라도 종부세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근데 종부세를 내가 왜 내야 되냐면은 그걸 법인으로 주택을 사서 임대를 줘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주택을 만약에 하신다는, 하시면은 임대하지 말고 매매업을 하세요. 단타를 치시고 거기에 공실로 만들어 가지고 차라리 인테리어 괜찮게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투자자나 실거주자한테 팔고 한 채당 조금만 남기세요. 그래서 대신 그거를 여러 개를 하세요. 매매업이 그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주택이 아니라 차라리 주택 말고 다른 거 하세요. 상가나 토지 같은 거. 근데 제가 토지는 안 해봐서 제가 말씀 못 드리겠어요.
음.
근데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저는 삼 년 전부터 좀 돌렸거든요. 주택 말고. 그런데 그런 경우에 지금 금리가 높아서 좀 여러분들이 많이 주저하시는데, 어차피 이제 금리 보고 내가 월세 현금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나중에 시세 차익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 지금 현재 금리 인상 최고점 이게 영원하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우리 거창하게 뭐 refinancing까지는 제가 말씀 안 드릴 건데 다시 감평받고 대출 받으시면 돼요.
음.
그래가지고 금액 낮추고 오히려 대출 금액 늘려가지고 내가 더 많은 금액을 해당 법인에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법인에 대한 규제, 주택에 대한 규제들이니까 뭐 예를 들어 상가 같은 경우는 취득세 사 점 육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갖다 좀 피해 가면서 조금 방향을 다른 식에 대한 상품들도 공부해 보자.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이거는 사실 솔직히 못해요. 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왜 그러냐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높아진 금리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걸 내고 소, 소, 손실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음.
지금 임차를 맞춘다더라도 게다가 임차도 안 맞춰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이거 마이너스를 어떻게 해서 버틸 거냐? 그럼 매달 다달이 들어오는 현금이 있어야 돼요. 즉 법인 자체의 사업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생각을 안 해요. 법인 만들면 좋대, 중과 피한대 이렇게, 이렇게만 생각하니까 뭔가 스텝이 꼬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다못해 스마트 스토어라도 하시고요. 하다못해 무인 가게라도 하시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 처음에 개인 사업자로 돌려봤다가 나중에 법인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법인 이꼴 여러분들은 어떤 사업을 내가 할 거냐 이 생각을 하시고 그 중에 하나가 그냥 부동산일 뿐이에요. 여러분들은 법인 이꼴 그냥 부동산 이렇게 해버리니까 너무 이렇게 좁게만 보는 거죠. 어, 생각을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역발상이라고 표현하신 것 같고, 딱 이거 들었을 때 어, 복잡한 것 같다 라고 하면 그 판단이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결정하지 말아라.
네.
법인 딱 얘기해 주셨던 게 법인에도 남는 거 없다.
아, 그럼요. 네,
근데 할 거면 진짜 제대로 생각 잘 해보고, 상업용 부동산 얘기했지만 그러면 여기서부터 막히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네,
아니 나는 맨날 주거용만 공부하고 주거용만 투자했는데 상가 투자라고 하면 또 주저주저 하잖아요.
네, 네, 네,
맨날 막 공실 나고 뭐 코로나 때문에 막 자영업 힘들고 이러니까 모든 사항들을 극복할 수 있어야 법인이 그나마 이제 좀 계산이 되는 거지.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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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니면 너무 법인 쉽게 보지 말아라 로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물론 이제 뭐 저는 세무사 아닙니다. 세무사 아닌데 제가 최종 시험까지 가서 공부했을 때 가장 처음 해보는 세법책이 세법 개론책이라고 있어요. 그게 대략 한 이천 페이지 정도, 이천 페이지. 그 중에 절반 천 페이지가 법인세예요. 그리고 나머지 천 페이지 중에서 팔백 페이지 정도가 소득세법. 그 팔백 페이지 중에서 팔십 페이지, 백 페이지가 양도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팔십 페이지, 백 페이지 공부하고 천 페이지짜리 법인 한, 덤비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특히 이제 상업용 부동산 아니면 오피스텔 했을 때 제일 문제되는 게 세법적인 거에서는 부가가치세예요. 그래서 주택은 면세기 때문에 없거든요. 근데 부가가치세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 사건 사고 제일 많이 나요.
음,
양은 제일 적은데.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세법 삼 대 세법 중에서 가장 걸리기 좋게 딱 돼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세무조사 그 데이터를 봤는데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의 실제 그 사업체 중에서 세무조사 받은 비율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놀랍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부가가치세 예를 들어서 자료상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가, 허위, 허위 가공 세금 계산서 이런 거 적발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아, 허위로. 음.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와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특히 세금 계산서 관련해 가지고 혹시라도 내가 좀 쉽게 생각했다 그러면은 거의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양도세라든가 어떤 사업소득은 내가 번 거에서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부가가치세는 거래 비용이기 때문에 내가 번 게 아니라 유통만 시켜도 거기에 세금 붙고 가산세 붙으면 이것 때문에 사업 접습니다. 네, 진짜 조심해야 돼요.
네, 정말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세금은 항상 말할 때마다 야, 배울 게 너무 많다. 이거 개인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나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방금 전에 말씀하신 사항들 같은 경우가 또 책에 또 담겨져 있는 거죠?
네. 네, 이번에 제가 좀 책을 쓰면서 좀 욕심을 많이 냈고요. 가급적 많은 내용을 좀 다 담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법인 내용도 들어가 있는데, 법인으로 주택이 아니라 주택은 당연히 물론 있고 상업용 부동산을 샀을 때 세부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제가 다 써봤어요. 어, 그리고 이제 토지 부분도 좀 약간 구색 맞춰서 넣었고, 저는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이 책을 좀 이렇게 접하신다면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여덟째 마당에 네 개 맞는 절세법이 있거든요. 이건 아마 다른 세금책에서는 절대 없는 그걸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투자도 하고 주택임대사업자도 운영하고 있고 법인 사업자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적은 게 여덟째 마당이고 팔 장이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특히 상승기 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차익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거 잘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다행인 게 양도세 비과세가 많이 쉬워졌거든요. 그래서 삼 장에 있는 거, 양도세 비과세 받는 거, 특히 분양권 포함될 때 조합원 입주권 들어갈 때까지 제가 다 넣어놨으니까 이거 잘 보시면은 좀 되시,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혹시 뭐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왕 하시는 거 이벤트까지 참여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사월 이십칠일 날, 어, 저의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온라인 저작 특강을 합니다. 비공개로 여러분들이 신청서가 있는데 그 신청서는 제 블로그나 카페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보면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합니다. 인증, 간단한 인증만 하면 되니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욕심 내고 싶으시다 <laughs> 그러면은 오월 중으로, 어, 저자와의 식사 초대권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는 좀 인원이 그렇게 많이 안 돼서 출판사에서 지금 말하는 게 저 빼고 한 두 명 아니면 세 명 정도만?
예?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예. 아니 물론 이제 나머지 분들은 이제 참여했을 때 간단한 경품이 있는데, 대신 뽑히신 두 명, 세 명 분하고는 아주 좋은 곳에서 <laughs> 아마 지금 시그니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와.
예, 거기서 저와 식사할 수 있는 이벤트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을 구매하면 뭐 추천권이 있는 그런 건가요?
네. 예. 네, 구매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남겨주셔야 되는데, 아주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주관적으로 뽑을 겁니다.
네.
그래서 출판사와 저희가 같이 뽑을 건데, 뭐 무조건 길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네.
어, 뭔가 인상적인 그런 거를 남겨주셔야 된다. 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제네시스 박님이 힌트를 주셨습니다.
네. 네, 기억에 남아야 됩니다.
제네시스, 두 명을 뽑는다라고 하나는 출판사에서 하나는 제네시스 박님이 뽑을 것 같은데, 어, 책값보다 더 비싼 식사권 <laughs> 어, 그리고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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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만나면 오늘 방송에서 못 했던 이야기, 예, 제가 많이 들려드릴 거고, 혹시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지 될지는 제 블로그나 카페 등에서 계속 좀 약간 힌트를 <laughs> 살짝 살짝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재미있는 내용 쭉 풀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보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투미티비도 있지만 저희 제네시스박님 채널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과 감사합니다.
제네시스박이었습니다.